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. 바라바는 강도였더라. 아멘. 구세주 예수님을 마다하고 흉악한 죄인을 선택한 저들을 십자가의 길로 용서하신 예수님. 주님을 알지 못했을 때 저 역시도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. 흉악한 죄인을 선택한 저들과 마찬가지로 저 역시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소리치는 성난 군들 중에 하나였습니다. 주님께서 그런 저를 용서해 주시고 오히려 당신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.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. 이제부터는 방황과 방탕을 멀리하고 주님을 따르오니 약한 마음 강하게 붙잡아 주옵소서. 고난의 길이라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하니 그 길은 소망의 길이요 영광의 길임을 믿습니다. 주님, 저를 인도하시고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인도하여 주옵소서. 늘 하늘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. 아멘.